실평수 25평 84 아파트가 1억 6천대면 이거 진짜 너무 싸잖아요. 그쵸? 오늘은 부동산 투자 소액으로 할 수 있는 데들을 서칭을 좀 해봤는데 그래도 좀 만만한 게 인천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인천의 물건들 좀 찾아봤어요. 뭐 투자 추천이라고 말하긴 좀 그렇고 그냥 아, 인천에는 이런 것들이 있구나 하는 측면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인천이 뭐랄까 경매의 성지 같은 곳이에요. <laughs> 인천지법이 있거든요. 네, 여기 뭐 다 인천지법이죠. 여기 보면 인천지방법원 본원 뭐 이렇게 써 있잖아요. 그쵸? 저도 입찰법정에 가장 먼저 가봤던 데가 인천이거든요. 인천은 진짜 되게 우리나라 경매의 정수 같은 곳이에요. 워낙에 경매 물건이 쏟아지니까 인천이 되게 물건도 많고, 네, 사업적으로 어려우신 분들이 많고 뭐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정말 경매 물건이 많아요. 네. 그 많은 물건들을 이렇게 막 처리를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거든요. 네, 그때 본 여직원분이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손이 진짜 엄청 빠르시더라고요. 저는 손 빠른 사람 보면은 되게 멋있어 보이거든요. 제가 똥손이라 <laughs> 저는 손으로 막 이렇게 하는 거 잘 못하거든요. 하여튼 뭐 여기 가면은 그 뭐 하루에 100건 해도 뭐 그냥 순식간에 막 다 처리합니다. 되게 멋있어요. 인천지방법원 본원. 여기는 인천법원은 사람이 일단 너무 많아요. 네, 주차할 데도 별로 없고 좀 일찍 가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물건이 워낙 많습니다. 인천은 늘 많아요, 늘. 네, 지금도 당연히 많죠. 제가 인천 쪽은 제가 웬만하면은 잘 소개 안 해요. 뭐 청라나 송도 뭐 이런 데 빼고는 제가 인천을 뭐 잘 모르기도 해서 그렇지만 인천은 좀 아픔이 있죠. 네, 어떤 아픔이냐면 수도권에서 상승이 되게 늦은 곳이에요. 근데 또 하락은 빨라요. 그래서 좀 투자에 좀 어려운 곳입니다, 인천이. 인천이 좀 이래서 좀 아픈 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상승도 제일 늦은데 하락은 빠르니까 그럼 결국에 시세가 계속 낮잖아요. 그래서 늘 이렇게 좀 저렴한 편입니다. 네, 이게 좀 아픔이 있어요. 그러니까 좀 저렴하다, 접근성이 좋다, 뭐 그건 장점이에요. 내 집 마련하기 좀 편하죠. 요런 점에선 장점이 있는데 투자용으로 좋다, 이건 잘 모르겠어요. 네, 이거는 <laughs> 본인이 판단하세요. 저는 이게 투자 추천하는 거 아닙니다. 네, 물건 소개해드리는 거예요. 공부용입니다. 공부용. 네, 아직도 오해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는데 저 부동산 하는 사람 아닙니다. 저 수학학원 원장이에요. 저 부동산 하는 사람 아무 관계 없어요. 좀 경매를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부동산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공부를 뭐 어쩌다 보니까 되게 많이 하게 돼서 방송도 하고 강의도 하고 하는 거지. 저는 이렇게 부동산 공인중개사 이런 거랑 아무 상관없어요. 전 공인중개사 자격증도 없습니다. 전 뭐 사이비예요. 네, 그냥 제 말은 참고만 하세요. 공부용입니다. 물건 소개만 해드리는 거예요. 투자는 본인이 알아서 하시는 겁니다. 네, 아시겠죠? 이 물건도 역시 추천하는 건 아니에요.
일단 인천에 대해서 뭐 잘 아시는 분도 있고 뭐 저처럼 잘 모르시는 분도 있잖아요. 그죠? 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아주 간단하게 소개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천은 일단 사람이 많은 게 되게 큰 장점이죠. 네, 인천 서구가 있고 동구가 있고 연수구 있고 미추홀구, 부평구, 계양구 뭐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 맞나요? 네, 더 있으면 얘기해 주세요. 하여튼 요렇게 있다. 근데 서구가 상당히 커요. 우리 청라 아시죠? 청라. 네, 청라가 서구에 속해 있고요. 그리고 송도가 연수구에 속해 있습니다. 송도는 이렇게 보시면 약간 물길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쵸? 여기가 매립지라서 뭐 여기가 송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연수구에서 송도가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큰 편입니다. 여기도 요쪽에가 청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청라는 지하철이 지금도 들어옵니다. 공항철도라 그러나? 김포공항 가는 거 있잖아요. 예, 공항철도가 지금도 들어와요. 그리고 송도 쪽은 나중에 GTX B 노선, 네, 언제 될지 모릅니다. GTX B 노선이 나중에 송도 쪽으로 들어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청라는 이미 들어오고 있어요. 네, 김포공항 가는 공항선 철도가 이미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 뭐 영종도라던가 강화도가 있는데 여기는 그냥 패스할게요. 여기 완전 그냥 뭐 제가 오늘 얘기하고자 하는 인천은 아니니까. 이쪽에 보면은 여기가 김포 쪽이고요. 이쪽이 검단입니다. 검단하고 김포는 사실상 입지가 비슷합니다. 거의 붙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번에 검단하고 김포는 따로 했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 부평구의 장점은 서울 접근성이 그래도 좋은 편이에요. 인천의 가장 큰 단점이 서울과 되게 멀어요. 여기 강남구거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뭐 금방 가겠는데? 뭐 차 안 막히면 1시간이면 가겠는데? 차 안 막히면이잖아요. 그죠? 차가 안 막힐 때가 뭐 한 새벽 두세 시 돼야 안 막히고 그거 빼고는 계속 막힙니다. 차가 너무 막혀요. 네, 그게 좀 단점입니다. 인천은 전반적으로 차가 좀 많이 막히는 게 불편하다. 그래서 계양구 쪽이 그나마 서울 접근성이 괜찮은 편이에요. 계양구, 뭐 김포 정도 접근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렇게까지 멀지 않습니다. 부평구의 장점은 7호선이 좀 들어오는 라인이라서 그렇게까지 멀지 않습니다. 접근성이 괜찮은 편이에요. 부천도 마찬가지고 7호선 라인들 뭐 요쪽은 괜찮지 않나. 7호선과 가깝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서울 접근성이 좋다. 부천시, 이건 인천은 아니지만 부천시랑 계양구, 부평구 뭐 이런 데는 좋습니다. 그리고 조금 이따 뉴스 설명을 해드릴 텐데, 계양구는 3기 신도시가 나오죠. 3기 신도시. 필지 분양하는 것 같아요. 네, 건설사들의 땅을 팔면은 건설사에서 이제 아파트를 지어갖고 분양해서 파는 거거든요. 그게 완판이 아마 거의 확실하니까, 네, 3기 신도시 미분양 날 것 같습니까? 네, 저는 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네, 미분양은 쉽지 않을 것 같고 완판은 거의 뭐 확실할 것 같아요. 완판만 되면 건설사는 돈 버는 거니까, 네, 여기는 많은 곳이 입찰했더라고요. 15개 건설사인가? 네, 하여튼 입찰을 좀 많이 했더라고요. 저는 뭐 그래도 제일 관심 있는 게 송도 쪽. 저는 청라보다는, 네, 송도 쪽이 좀 관심이 좀 있어요. 근데 비쌉니다. 비싸요. 인천에서도 그래도 좀 잘 사는 분들이 있으실 거잖아요. 그죠? 뭐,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의사분이시라던가 소득 수준은 되는데 인천에서 병원을 하고 있으면 다른 지역 가서 살긴 그렇잖아요. 강남 살면서 인천에서 뭐 병원을 한다. 너무 힘들잖아요. 그쵸? 이런 분들이 주로 송도에 사시거든요. 소득 수준이 좀 되는 인천분들. 그래서 송도는 아파트 값이 좀 높은 편이에요. 하지만 좀 살고 싶습니다. 직접 가보면. 송도 한번 볼게요. 송도를 보시면 이쪽에 송도 센트럴파크 인데 있잖아요. 네, 여기도 이제 좀 구축으로 돼가고 있긴 하지만 저는 이 동네가 그래도 제일 좋더라고요. 그러면 뭐 여기 이렇게 큰 빌딩들 뭐 많이 있고 센트럴파크도 네, 있고 저는 뭐 이쪽이 좀 좋아요. 네, 뭐 건물들도 되게 예쁘지 않습니까? 네, 송도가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약간 좀 뭐랄까 싱가포르나 홍콩 같은 그런 아주 고층 빌딩, 근데 그거보다 훨씬 새 거니까, 네, 되게 아름다운 모습을 주고 있어요. 예, 강남 접근성이 만약에 좋았다 치면 송도는 지금 가격보다 뭐 한 두세 배는 받았겠죠. 하여튼 정말 되게 좋은 곳인데 강남이 좀 멀다. 이게 좀 아픈 것 같아요. 송도는 앞으로도 좀 웬만큼 분양이 조금 있을 거예요. 아직도 뭐 분양 안 된 곳들이 꽤 있거든요. 그리고 연수구에서 이쪽에 좀 넘어가면은 뭐 동춘동도 있고 예전에 그 좀 구시가지라고 할까? 네, 그런 데들이 맞은편에 있습니다. 송도하고 가깝긴 하지만, 네, 여기는 가격 차이가 좀 많이 나요. 같은 연수구지만 <laughs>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송도가 아니라서. 여기는 약간 좀 구축스럽죠. 네, 약간 좀 요런 느낌? 여기 뭐 저층 아파트네. 여기는 뭐 요런 느낌이다. 동춘동은 약간 좀 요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인천에 약간 좀 요런 느낌입니다. 송도가 이런 느낌이고, 뭐 청라 되게 좋죠. 근데 개인적으로는 청라보다는 송도 쪽이 뭐 개인 취향이니까 뭐 더 좋은 것 같긴 해요.
청라는 여기 가운데 보면 청라 호수공원 있잖아요. 그죠? 뭐 김연아도 청라 커넬시티인가? 뭐 거기에 좀 투자했다고 하는데, 뭐 이렇게 고층 빌딩들 있고, 뭐 실제로 가보면 뭐 되게 예쁩니다. 되게 좋아요. 네. 근데 뭐 저는 송도를 좋아할 뿐이고, 청라도 뭐 되게 좋은 도시입니다. 청라하고 송도가 신도시로 되게 성공을 많이 한 편이라고 생각해요. 네, 요쪽에 있는 데가 커넬시티 쪽인가요? 네, 그런 것 같고, 그리고 영종도도, 네, 하늘도시인가? 이렇게 좀 뭔가 하늘도시, 우미린 뭐 이렇게 신도시 개발이 돼 있잖아요. 근데 영종도는 배후도시가 너무 없어요. 그리고 좀 작아요. 접근성이 많이 떨어지죠. 비싸잖아요. 네. 이렇게 다리, 인천대교랑 뭐 이런 거 건너려면 되게 비싼 거 아시죠? 이게 비싼 도로를 통해야 올 수 있으니까 영종도는 제가 투자할 생각은 저는 없어요. 앞으로도 영종도에 투자할 생각은 없는데, 여러분도 영종도에 투자하는 건 좀 신중하셨으면 좋겠어요. 배후 도시가 전혀 없으니까. 그래도 여기는 좀 들어오고자 하는 수요들이 있잖아요. 그죠? 예를 들어 여기 송도다. 그럼 연수구에 사는 이쪽에 사시는 분들은 다 여기 들어오고 싶어 할 거 아니에요. 그죠? 미추홀구 사시는 분도 뭐 일로 송도나 뭐 청라 쪽으로 가고 싶어 하는 분들이 있으실 거잖아요. 근데 영종도는 그게 조금 힘들다. 네, 그게 단점이지 않나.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인천 이따가 설명해 드릴게요. 그러면 오늘 인천 얘기 뭐 본격적으로 할 거니까 인천의 경매 물건들도 같이 좀, 네, 보도록 하시죠. 네, 너무 많아요. 너무. 연수구예요, 연수구. 아까 연수구가 제가 송도가 제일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여기는 송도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구시가지 쪽이죠, 사실. 네, 여기입니다. 뭐 당연히 송도하고 멀진 않습니다. 네, 이쪽이 송도니까 송도하고 멀진 않은데 그 인근이긴 해요. 네, 여기 있는 아파트다. 네, 보시면 724세대니까 세대수가 적진 않아요. 95년식, 조금 오래됐죠. 네, 30년 가까이 돼가는 구축 아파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평수는 84. 뭐 매물이 별로 없네요, 의외로. 한 5억 2천만 원 정도. 이 정도면 거래가 없다고 봐야죠. 네. 그러니까 요즘엔 2020년으로 좀 가격이 회귀했으니까 2020년에 얼마인지 좀 보시면 2020년에 한 2억 7천 정도 했네요. 그죠? 2억 한 7천 정도로 보면 될 것 같고, 한 5억 넘어서까지 갔다가, 네, 지금은 거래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현재 시세가 5억 2천이라는 게 아니라 거래가 없다. 호가가 높은데 이 가격에 살 사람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매매가 지금 뭐 물건도 하나밖에 없어요. 네, 3.8억에 최저가가 나왔는데 뭐 이거는 시세가 아닙니다. 참고로.
그리고 2020년 가격은 한 2.7억 정도. 요 정도에 살 수 있으면 잘 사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엄청나게 올랐죠. 한 2017년부터 2022년 뭐 상반기까지 엄청나게 올랐어요. 그러다 급락했죠. 네, 급락해서 대략 2020년, 21년 뭐 요 정도 시세가 지금 돼 있거든요. 그냥 거래가 없으면 요때랑 좀 비교해보는 것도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이것만 해도 거래가 없잖아요. 그쵸? 21년은 제일 핫했을 때, 제일 비쌌을 때니까 대략 한 요 정도를 시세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 2억 7천만 원 정도를 시세라고 보면 좋지 않을까. 이 가격이면 나쁘지 않은 가격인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죠. 그러면 지금 가격은 3억 6,300만 원. 거래가 안 되겠죠. 네. 누구도 입찰을 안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유찰이 한 번 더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 번 더 유찰이 되면 요 가격에 또 70%거든요. 매각 명세서 보면 언제 입찰할지도 다 나와 있어요. 권리분석 뭐 연김에 해드리면 매각물건 명세서 보시면 근저당은 2013년인데 뭐 아무도 없잖아요. 그죠? 네, 임차 내역이 없다. 임차인이 없으니까 하자가 없는 거예요. 네, 이건 뭐 고민 안 하셔도 되고. 그러면 매각기일이 지금 7월 17일이잖아요. 이렇게 있는데 요거는 안 될 것 같아요. 다음번에 8월 18일, 우린 요때를 노려보는 거죠. 8월 18일 되면은 2억 5,400, 뭐 요 정도면 시세가 되게 괜찮죠. 그러면 이때 한 2.9억이나 뭐 요 정도에 낙찰받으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냥 뭐 구축이니까 재건축이 쉽지는 않다는 거를 인지하시고 입찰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구축 아파트니까 뭐 그렇게 좋진 않지만 뭐 그냥 가격이 싸니까 그거를 매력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격이 많이 착해지지 않습니까? 인천으로 오면 저렴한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소액으로 투자할 때 인천에 많이 투자하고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송도예요. 송도. 송도 가니까 가격이 갑자기 확 높아지죠. 네, 어쩔 수 없습니다. 네, 송도는 비싸요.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인천에서 그래도 좀 소득 수준이 괜찮고 인천의 부자분들이 송도에 많이 살아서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임차 내역 없으니까 하자는 없어요. 네, 여기 송도이긴 하지만 송도에서도 조금 좀 오래된, 송도에서 오래된 곳이에요. 2005년식이거든요. 한 18년 됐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송도에서 초창기에 만들어진, 초창기에 풍림이 많았거든요. 네. 여기도 막 풍림 있고 그런 것 중에 한 곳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풍림 진짜 많았죠. 네, 여기 보시면 지금은 뭐 주공이 많지만 이땐 풍림이 많았어요.
풍림이 지금 없지 않나요? 네, 부도 났던 것 같은데, 네, 아시는 분 알려주세요. 뭐 장점은 여기 해돋이공원 뭐 바로 앞이죠. 네, 뭐 입지나 이런 건 다 좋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가깝고. 단점은 그래도 송도 치고는 구축 아파트다. 이게 가장 큰 단점이라고 생각해요. 중대형입니다. 실평수가 47평이니까 한 55평 정도 되지 않을까. 다 중대형이에요. 이러면 좀 주차가 널널하죠. 네, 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제일 싼 게 평수가 한 54평. 네, 요 정도 되죠. 구조가 나쁘지 않네요. 포베이에다가 침실이 5개. 와, 좋다. 그죠? 화장실 3개였으면 더 좋았는데. <laughs> 화장실 3개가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네, 화장실 3개인 집 살아보니까 좋긴 좋더라고요. 네, 침실이 5개. 뭐 다자녀이신 분 뭐 이런 데 좋겠죠. 네, 그래도 뭐 송도면 좋지 않습니까? 네, 송도 살면, 그냥 송도 동네 자체가 좋아요. 네, 강남 쪽이 직장이 아니라 뭐 인천에 직장이 있는 분은 송도가 정말 살기 좋은 것 같아요. 네, 워너비 아닙니까? 송도 하면. 네, 침실도 5개, 포베이에다가 거실도 널쩍할 거예요. 네, 거실 넓을 것 같습니다. 54평입니다. 54평. 네, 엄청나게 평수도 크잖아요. 네, 큰 집. 저도 이렇게 임장 많이 다니는데 저는 여기 평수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뭐 현실은 40평대 사는데 50평대가 좀 쾌적한 것 같긴 해요. 네, 청소하기 좀 힘들 수 있겠지만, 네, 뭐 제 눈에는 좋아 보입니다. 확장이 안 돼 있을 수도 있어요. 네, 요런 게 좀 많네요. 요런 공간이 왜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뭐 그렇다. 실거래가 한번 볼게요. 9억 9천만 원. 이것도 뭐 거래 안 된 지 1년 돼가지고 호가는 8억 6천이잖아요. 그죠? 글쎄요, 이거 뭐 얼마로 봐야 되지? 8억 안팎 정도 되면은 싸게 사는 거 아닐까요? 그래도. 네. 호가가 8억 6천인데 8억에 사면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죠? 지금 최저가가 7억 3,400만 원이니까 이거 55평이잖아요. 그래도 뭐 한 18년 된 게 송도치고는 오래된 게 단점이긴 한데 그래도 평수가 54평, 평수 크죠? 방이 5개, 좋지 않습니까? 방 5개 그냥 좋은 것 같아요. 하나쯤은 그래 내 방이 생기지 않을까? 저희 집 방이 4개인데 제 방이 없습니다. <laughs> 저 여기 따로, 네, 사무실 얻어가지고 여기가 일종의 제 방인 거죠. 네, 거의 사무실에서 하루 종일 있으니까. 근데 방 5개 뭐 이런 거 보면은 괜히 흐뭇해요. 내 집 다닌데. 실평수가 한 47평, 7억 3,400만 원, 한 8억 수준의 낙찰 받을 수 있으면 저는 되게 좋은 가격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해요. 7억 3,400이긴 한데 다음 주 월요일이거든요. 일주일 있다가 시간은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 임장 한번 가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입찰하시는데, 만약에 7억 9천에 받았다, 그럼 이거는 되게 좋은 가격인 것 같고, 한 8억 한 2, 3천 뭐 요 정도에 받아도 나쁘지 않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요 정도 가격이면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급매로 여기까지 떨어지진 않으니까 경매 가격은 저는 급매보다는 싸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급매랑 경매랑 똑같으면 급매로 사는 게 낫다고 생각해요. 급매는 어떻게 찾냐? 현장에 가면 급매는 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송도 이런 데에는 급매는 늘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면은 진짜 송도에 내 집 마련하고 싶다 하면 직접 가보세요. 네, 그 뭐 분양권이 됐든 좀 뭐 급매가 됐든 있을 테니까 가서 좀 내고 해보시거나 뭐 하면 될 것 같아요. 내부 사진들 좀 볼까요? 아, 이게 너무 좋지 않습니까? 방 5개, 화장실 2개, 화장실 3개면 더 좋긴 한데, 네. 거실도 되게 넓을 것 같아요. 확장은 안 돼 있을 가능성이 좀 높을 것 같고, 네, 방 5개. 저는 솔직히 한 54평쯤 되잖아요? 그러면은 확장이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확장 안 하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 54평 거실이면 좁지 않거든요. 네, 또 이렇게 베란다가 있으면 발코니라고 써 있는데, 발코니가 있으면 이 자체만으로도 장점이 많습니다. 네, 저희 집은 여기에다가 뭐 화분도 기르고 벌레도 기르고 하거든요. 뭐 사마귀 기르고 뭐 이런 거 기르는데 애들이 있으니까, 네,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좀 넓으면은 그냥 뭐 상쾌하고, 이거 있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집이 넓은데 베란다 확장을 할 필요가 있나 싶어요. 네, 저희 집도 40평대인데 확장 안 했거든요. 뭐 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8층이면 층도 나쁘지 않고 뭐 제 눈엔 괜찮아 보여요. 네, 송도는 제가 살고 싶은 곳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냥 뭐 사심이 좀 있긴 합니다. 서구, 아, 이거 뭐 가격이 너무 싼데? 와, 이거는 뭐 엄청나게 많이 들어올 것 같은데요. 요때 한 명밖에 안 들어왔었네. 네, 이번엔 많이 들어올 것 같아요. 아니, 아무리 그래도, 네, 인천의 국민주택평형 33평형 아파트가 실평수 25평 84 아파트가 1억 6천대면 이거 진짜 너무 싸잖아요. 그쵸? 아, 이거는 뭐 한 50명 이상 들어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 물건 때문이라도 다음 주에 입찰법정은 미어 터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월드 아파트, 서구 불로동 월드 아파트. 아, 대단지네. 1700세대입니다. 매매가 최저가는 2억 2천만원. 이거는 1층이긴 한데 어찌됐든 뭐 보수적으로 2억 2천만원이 최저가. 최근에 2억 4,500만원에 10층이 거래가 되긴 했어요. 한 2.3억 정도 시세로 보면 되겠네요. 한 2억 2천이 1층이니까 1층보다는 좋아야 되니까 한 2.4억, 2.3억 요 정도를 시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경매 물건은 지금 아까 여러분도 보셨지만 1억 6천에 나왔으니까, 네, 입찰하러 오시는 분들이 엄청 많겠죠. 방 3개, 화장실 2개. 아, 좋다.
방 3개 화장실 2개, 네, 그리고 33평. 아, 뭐 이 정도면 좋지 않습니까? 물론 구조가 뭐 요즘 평면보다는 안 좋아요. 네, 뭐 방 한가운데 화장실 있는 것 같고, 어쨌든 뭐 two bay밖에 안 되고 뭐 요런 건 나쁜데 가격이 모든 걸 용서하지 않습니까? 한 요런 거 한 2억에 받을 수 있다면, 2억에 받을 수 있다는 아니에요. 2억에 받는다면 완전 thank you인데 이건 너무 과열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좀 떨어지기 전에 차라리 입찰했으면 어땠을까? 2억 3천이니까 제 생각에 2.2억, 요 정도가 될 것 같아요. 네, 비싸게 받으면 2.4억인데, 아, 이러면 진짜 안 그랬으면 좋겠어요. 별로 의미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한 2억 2천만 원 맥시멈. 2억 미만이다. 만약에 1억 9천이다. 완전 대박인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좀 불가할 것 같아요. 권리 분석은 뭐 조사된 임차 내역 없음이니까 매각 물건 명세서 봐도 깨끗할 거예요. 네, 깨끗하죠. 아무것도 없으면 뭐 문제 없는 거예요. 뭐가 내가 모르는 뭔가가 있지 않을까. 네, 그런 거 없습니다. 법원의 공식 문서예요. 여기 없으면 없는 거예요. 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9층, 네, 층도 좋네요. 네, 98년식이니까 30년까지는 안 됐고 한 25년 됐습니다. 옛날 아파트라는 걸 감안하시고 two bay 아파트, 그래도 좀 저렴하게 인천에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건이 너무 많아요. 사실 구월동, 네, 구월동에서 유명한 아파트죠. 아시아드 선수촌. 네, 예전에 그 인천 아시안게임 했었잖아요. 네, 그럴 때 지은 아파트죠. 네, 아시아드 선수촌 아파트. 층이 너무 좋은데요. 22층. 이거 뭐 하자 없습니다. 뭐 전혀 없어요. 네. 임차 내역 없으니까 없는 겁니다. 상대적으로 새 아파트죠. 2015년이니까 8년 정도 됐으니까 저는 10년 이내 아파트는 새 아파트라고 생각해요. 84. 얼마 정도 하나 볼게요. 그래도 새 아파트면 좋잖아요. 네. 여기 뭐 그냥 동네도 되게 좋습니다. 아시아드 선수촌이 이렇게 막 쭉 있고, 여기 뭐 상권도 되게 좋죠. 여기 이렇게 로타리 있잖아요. 롯데리아 있는 이쪽에 상권도 되게 좋은 편입니다. 뭐 좋죠. 네. 살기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여기 뭐, 네, 젊은이들도 좀 많이 오는 젊음의 거리? 약간 좀 이런 느낌입니다. 저희 와이프가 좋아할 만한 <laughs> 그런 동네예요. 저희 와이프는 이렇게 술집 많은데 되게 좋아하거든요. <laughs> 술 먹는 거 워낙 좋아해가지고. 네. 요런 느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 있는 그래도 비교적 새 아파트예요. 좀 요런 데가 사실 더 입지는 좋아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나름 초품하잖아요. 네, 공원도 끼고 있고 입지는 뭐 다 비슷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얼마 정도 하는지 볼게요. 네, 제일 싼 게 5억. 아, 이거 괜찮네요. 네, 5억. 구조가, 아, 이거 좀 아쉽네요. 안방이 뒤쪽에 있는 구조. 뭐 저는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새 아파트 치고 평면이 좀 아쉬워요. 화장실 2개, 방 3개. 평면은 좀 아쉽다. 뭐 3베이긴 한데 안방이 뒤에 있는 구조는 뭐 저는 좋아하지 않습니다. 네, 구조는 좀 별로다.
규조는 100점 만점에 한 50점 정도. 네, 새 아파트 치고는 좀 나쁜 편이죠. 뭐 그렇고 가격은 현재 시세가 한 5억 정도, 네, 호가가 5억 정도에 나와 있어요. 실거래가 한번 보겠습니다. 한 4억 8,200, 5억이 좀 안 되네요. 와, 4월 달에는 4억 2,500까지 빠졌었네. 네, 최저가가 한 4억 2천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4억 5천이면 나쁘지 않죠. 네, 요 정도에 이거는 아주 많이 들어올 것 같진 않고 제 생각에 3명 안팎? 네, 입찰자가 한 3명 정도 되지 않을까. 많으면 10명까지 들어올 수 있는데 그렇게 많진 않을 것 같고, 여기는 한 요 정도 들어와서 유찰되진 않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이번에 낙찰은 될 것 같습니다. 최저가 근처에서 한 3분 정도 경합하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돼요. 그냥 예측은 재미로 해보는 거예요. 뇌피셜입니다. <laughs> 제 말대로 되지 않아요. 네, 그냥 뭐 우연히 맞을 수도 있겠지만 뽀록입니다. 그냥 재미삼아 해보는 거니까 죽자고 달려드시면 안 돼요. 네, 뭐 제가 틀렸다고 막 따지고 이러시면 안 돼요. <laughs> 네. 투자 추천은 아닌데 그냥 구월동 되게 그래도 남동구에서 괜찮은 동네니까 참고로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22층 층도 되게 좋지 않습니까? 구조가 좀 아쉽긴 한데 뭐 새 아파트에 뭐 상권 좋고 요만한 입지에 이 정도 가격이 흔치 않으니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네, 뭐 요런 느낌입니다. 뭐 깨끗하죠? 새 아파트니까. 네. 월드 메르디앙 약간 요런 브랜드인 것 같은데 뭐 괜찮죠? 네, 관심 있는 분들은 입찰해 보시면 됩니다. 관리비도 잘 내셨네요. 관리비 물어줄 것도 없고, 네, 한번 보시면 되겠어요.